아, 둘이 나란히 있어. 우리 되게 비지엠이 되게 경건한 거야.
우리 크리스찬인데 당연하지.
오랜만에 캠핑을 가는데 <laughs> 아, 말해야 된다고.
하지마. 말 알아, 말해.
우리 말을 너무 안 한다고. 짐이 이렇게 많죠?
팔현으로 고고싱.
발련으로 그것이 너무 급으로 가가지고 사...
오늘은 팔 현, 내일은 구 현, 모레는 십 현으로 가자.
그만해.
Let's go.
그래서 짐을 제대로 챙긴지 안 챙긴지도 모르겠고 그냥 있는 거 그냥 가지고 나왔어요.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운전해. <laughs>
<laughs> 우리 자율주행이야, 괜찮아. 진짜로. 골프잖아 우리 폭스바겐.
사이드미러도 수동으로 <laughs> 접어야 되지 않아?
야, 커밍아웃 하지 마.
어? 차, 차 잠그려면 바로 옆에
폭스바겐. 그거 유선이라 그래.
유선이랑
유선키잖아, 유선키. 무선키가 아니라.
무선인데 바로 옆에서 잠가야 돼. 그럴 거면 키로.
야, 내 차 욕하지 마.
<laughs> 욕한 게 아니고 사실을 말한 거잖아.
욕하는 거지. 자율주행이 되는 차인데 지금. 띠띠띠띠띠띠띠. 아, 가까워서 경, 경보음 울린다 가까이.
아, 너무 가까워.
띠띠띠띠띠띠띠.
슬퍼 보인다 갑자기.
이십일 풀옵션. 공일 년식. 공일 년식이면은 이십 년이 넘었네.
어.
아,
공일 년이면 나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 것 같은데.
추억이 많은 차네. 니 초등학교 때 나온 차인데.
오빠는 몇 살이었어?
공일 년이면 이천이 년 월드컵 때가 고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고일이었네 나.
진짜 아저씨구나.
고이.
<laughs> 창피해.
둘이 사이가 안 좋대.
둘이 사이 안 좋대?
어, 대화, 대화했어.
대화했어? 응. 귀여워. 안녕? 우와, 나 얼굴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그치, 얼굴은 네가 볼 일이 없지. 몸통은 그렇게 뜨는데.
하지 말라고. 나와.
아니, 근데 이게
하나도 먹고 싶었는데?
마늘하고 김치 같이 구우셔도 되세요.
아, 네네.
맛있어? 맛있어? 뭐 사야 된다고?
Butterfly.
뭐라고?
내 아버지. 왜?
네 아버지?
아니, 그거 왜 켜놔?
응.
아, 유튜브로 켜놓은 거야?
응.
몰라. 설교나 들으려고 했지.
맛있어.
어.
오늘 안에 캠핑할 수 있는 거겠죠?
차박, 차박수르. 차박수르, 차박수르. 달리면서 자. 다음 거.
한국을 끝까지 들을 수 없어.
어. 금방 지루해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고?
큰일 났다.
왜? 잘못 왔어?
아니, 아니. 김건모 레게야. 레게, 레게 김건모.
깜짝. 어제 오빠가 손톱 깎다가 긁어가지고 피가 났어.
듣고 싶지 않아.
찢어졌어.
말을, <laughs> 뭐, 뭐야, 알파고야? <laughs> 말을 못하냐? 사람처럼 얘기해, 귀야.
사람인데?
사람처럼.
멀리 마음을 보내줘.
하지마 정말 나 원하는 게 하나. 네 전화번호, 어, 어, 내가 원하는 게 어디냐. 철 칠까? 카누 좀.
응? 손?
잠깐만, 이걸로 한번 해줘. 아, 좋아. 카누 세 개. 야, 이거 제대로 안 꼈나 보다.
뭐? 뭐야? 테이블?
어, 뭐지? 빠졌나? 들어서. 나, 너가 안 껴졌어. 이쪽이 안 껴졌잖아. 딱 보면 알잖아. 그러져 있잖아. 땡기면서 해야지. 또 홈을 맞춰봐. 그렇지. 난민 같아, 난민.
응. 고생했어, 오빠.
너무 좋다 나오니까. 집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네. 원래 이게 지금 이때 딱 판 올려가지고 고기 구워 먹으면 돼.
아,
이따가 여기다 고, 소고기 구워 먹으면 돼.
아 그래? 다들 자리가 여기.
맛있게 볶아줄게. 다 됐나? 새우가
좀 더 해야 되지 않나? 아닌가? 뭐야, 먹은 거야? 입에 넣었다 뺀 거야?
안 입에 뺐던 거야.
<laughs> 와우, 와우, 와우. 맛있겠다.
이렇게 돼.
너무 맛있어. 발 비춰봐. <laughs> 진짜 어두워. 와, 너무 여기 혼자선 절대 못 가겠다. 안 나와, 안 나와. 너무 깜깜해서 안... 무서워, 같이 가자. 아, 같이 가. 아, 진짜로.
어, 마을이다. 아, 조난당했어. 아, 아, 먹을 것 좀 주세요.
어? 부셔지는 소리가 나. 머리 진짜 많이
천사를 찾았어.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마음속에
있어.
나의 이 마음 영원히 갖고 싶어. 모두 함께 나누며 <laughs> 숨 쉬는 이 시간이 나를 어디로 데려. 아, 바쁘다 진짜. 운전하랴 춤추랴 노래 부르랴. 아, 진짜 힘들어 힘들어.
그거 안 해도 되는데.
세상.